지금 사도 바울은 인생의 겨울을 살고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을 자기의 인생을 다 살고 하나님 나라로 가는 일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끝에 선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믿음의 후배들에게 권면하고 또 자기의 인생을 회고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후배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에게 한 가지 권면을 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사명 중에 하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 중에 하나가 이 복음을 전파하는 일인데, 우리가 과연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될 것입니다. 물론 이 미국에 살면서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말도 되지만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복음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다 알아요. 다 아는데 믿지 않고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이 지구상에는 미전도 종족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교회의 선교적인 사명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교회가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고 또 교회에 여러 가지 하고 있는 일들이 있다 보면은 항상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선교를 합시다. 해외에 있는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을 전합시다. 그러면은 뭐 지금 이 안에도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데 무슨 해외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들에게 또 지원을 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믿지 않는 사람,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막 이 이야기를 하면은 성도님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세요. 목사님은 자꾸 눈을 바깥으로 돌린다고. 우리 안에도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데, 아니 어려운 사람 먼저 돌봐야지. 수신제가 치국평천한데 내 집부터 먼저 돌봐야지 왜 자꾸 바깥에만 신경 쓰냐고. 그 말을 들어보니까 맞아요 또. 그래서 그러면 선교를 좀 중단하고 우리 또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을 돌봅시다. 그래갖고 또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집중을 하다 보면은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 예수님이 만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라 그랬는데 우리 목사님은 선교에 뜻이 없다고, 비전이 없다고, 선교에 대한 비전이 없다고. 가만 들어보면 그 말도 맞아요. 어떡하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다 각각의 주머니가 있어요. 해외를 향해서 일해야 할 주머니가 있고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아야 할 주머니가 있어요. 그 주머니를 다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지 어느 하나를 위해서 다른 것을 포기하는 것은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예수님도 가난한 자들을 돌보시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시고 힘든 사람들을 다 돌보시고 사랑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이 복음을 전파해라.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다 해야 될 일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 때에 주신 사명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너는 말씀을 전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 그거의 목회자의 사명이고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명에 참 충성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환경을 탓하지 않았어요. 감옥에 갇히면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요? 간수들에게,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법정에 서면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요? 재판관에게, 판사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하나님 왜 나를 가두십니까? 내가 복음 전하러 나가야 되는데 이런 말 하지 않았어요. 뭐 환경을 가지고 이러고 저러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냥 자기가 있으면은 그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헬라인에게 가면 헬라인에게 복음 전하고, 로마인에게 가면 로마인에게 복음 전하고, 자유인을 만나면 자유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노예를 만나면 노예에게 복음을 전하고, 다 그들에게 맞게 맞춰서 사도 바울이 그때그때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이게 사도 바울의 일생이었습니다. 배를 타고 가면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요? 선장과 선원들에게, 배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배를 타고 가서 복음을 전해야지, 여러분, 이게 아니라 오늘 지금 만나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 그 일을 찾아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충성했던 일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에 충성하고 순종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할 수 있을 때, 우리에게 작은 능력이라도 있을 때 여러분 그 일 가지고 하나님의 일 감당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 옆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는 거예요. 뭐 상황과 환경이 이러고 저러고 따지지 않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고 복음 전하는 우리 교회가 되고 선교를 하고 어려운 사람들 돌보고 위하여 기도하는 아름답고 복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좋다. 그런데 복음을 전할 때 자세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4장 2절 뒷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면하라, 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래 참음으로 해야 됩니다. 온유함으로 해야 됩니다. 인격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 사람을 존중해 주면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가끔 가다가 내가 이것을 알고 나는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조금 무시하면서 조금 내려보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하는데 가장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선교지에 가다 보면은 다 우리보다 어렵게 살고 힘들게 살고 우리 눈에 보여요. 아, 왜 이렇게 살까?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들에 대한 우월의식을 갖습니다. 그 사람들을 존중해주고 그래도 그 사람들의 삶을 인정해주고 이해해주는 삶이 필요한데 우월의식을 가지고 접근하게 되면은 선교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복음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들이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아요. 마음 문 닫힌 사람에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귀를 닫으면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해, 내 자존심이 상했어. 그러면 여러분 귀를 닫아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를 갈 때도 어디를 갈 때도 항상 그들의 삶을 존중해 줘야 돼요. 인정해 줘야 돼요. 그리고 그들을 정말 부모와 같은 사랑의 마음으로 잘 인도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합니다. 오래 참음으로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알고 있다고 무례한 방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12장 찬송에 뭐라고 우리가 찬송을 합니까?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어떤 말이 사람을 감화시킬 수 있어요? 인자한 말이, 사랑의 말이, 참을 수 있는 말이. 여러분, 그 말이 사람을 감동시키고 감화시켜서 따라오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는 항상 어떤 언어를 써야 돼요? 인자한 말을 사용해야 돼요. 어제도 말씀해봤지만 싸나운 말 하면 안 돼요. 인자한 말을 가지고, 겸손한 말을 가지고, 온유한 말을 가지고 우리가 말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지, 내가 소리 지르고 싸나운 말하고 그러면 누가 그 말을 듣겠어요? 아, 뭐 내가 그 말 못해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잖아요. 디모데야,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범사에 오래 참음으로, 그렇게 해서 가르치고 오래 참음으로 그렇게 함으로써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법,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 가운데 매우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자기의 일생을 걸고 자기의 생명을 걸고 수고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삶 속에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주님이 반드시 오신다. 내가 그 주님 앞에 나는 서야 될 사람이다. 항상 이것을 생각합니다. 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 믿음과 이 신앙을 본받아야 됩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모든 사람이 다 주님 앞에 섭니다. 심판대 앞에 섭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심판은 어떤 사람에게는 징벌이 됩니다. 형벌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날이 구원의 날이 되고 기쁨의 날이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모두 그날이 구원과 기쁨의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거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그 앞에 서게 됨을 기억할 때 오늘 우리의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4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사도 바울이 뭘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를 심판대에 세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걸 항상 사도 바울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세가 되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3절과 4절 말씀 읽어보십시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말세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허탄한 세상을 따르고 허황된 일을 따르고 일확천금을 바라보고 요행을 바라보고, 여러분, 이러한 일들을 따라서 하나님을 떠나고 신앙을 떠나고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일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자기의 삶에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나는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이다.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맞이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7절 8절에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자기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존경스러운 사도의 모습이고 믿음의 고백입니다. 디모데에게 전해주는, 디모데에게 알게 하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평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 내 사명을 다 마치고, 그리고 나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았는데, 이러한 삶을 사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뭘 바라보고 살았어요? 마지막에 나에게 주실 하늘의 상급, 세상을 바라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인정해 주는 것 그거 바라보지 않고, 세상이 나에게 주는 상 그거 바라보지 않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그 면류관, 그 상급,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내가 평생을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일생이 편안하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의 일생이 그렇게 화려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세상의 복을 그렇게 누리며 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는 행복이 있었어요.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은혜가 있었어요. 그거는 뭐예요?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